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어, 제 핸드폰이 요즘 이상해요, 여러분. 초점을 잡으려고 애가 자꾸 노력을 하는데 초점이 안 잡히고 막 좀 그래요. 지금 제가 있는 대전은요, 비가 오고 있어요. 대전에 비가 온다는 얘기는 거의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는 뜻이죠. 대전이 어, 중부 이남 쪽으로 내려가 있잖아요. 우리 한반도 지형을 생각해보면 서울 쪽이 중심이고요. 그 주변이 중부지방이고 여기는 중부 이남 쪽, 약간 남쪽으로 내려온 쪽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살고, 제가 살고 있는 대전은 비도 잘 안 오고 눈도 잘 안 오고 뭐 이런 날, 이런 도시인데 지금 올해 유난히 눈도 많이 오고 비도 많이 오긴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가물어요. 저희 여기 오복다육은 대청댐이랑 가깝거든요. 근데 대청댐 어, 드라이브 코스로 되게 좋아요. 그래서 가보면 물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래서 가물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상기온 때문에 지금 어, 핑크장갑님 채널에서 들은 정보로는 이렇습니다. 지금 어, 평년 기온보다 오 도가 더 낮대요, 밤 기온이. 그래서 다육이들이 에오니움 쑥들은 아직도 성장을 하고 있고, 지금 추위 때문에 이제 조금 이 기후가 빨리 변해, 그 따뜻해지질 않고 있어서 조금 걱정이스러운 거는 사실이에요. 제가 투구, 선인장 투구 아시죠? 투구 키웠었는데 겨울에 물을 자꾸 주는 바람에 뿌리부터 녹아서 똥구녕에 구멍이 빵 뚫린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죽었어요. 예뻤는데 죽었습니다. 그리고 투구가요, 어, 어제 공부를 해본 바로는 진상이래요. <laughs> 투구가 죽었어요. 아유, 진짜 선인장을 키워보고 싶은데 잘 못 키우겠어요. 가시 때문에 무섭기도 하고, 또 뭐랄까? 선인장 키우고 하다 보면 얘가 물을 뭐 고픈지 물이 마른 건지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 눈치로 때려 맞춰서 <laughs> 물을 주긴 하는데 <laughs> 그래서 조금 어, 약간 무서워요. 선인장 잘 키울 수 있을지 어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그래도 도전은 해보는 거죠 뭐. 여기 보시면 예쁜 아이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펑키예요. 국민다육인데 지금은 잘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약간 희귀한 다육이 종류 같아요. 지금은. 그전에는 흔했던 것 같고 자구 잘 나오는 아이고요. 원래 한 몸이었다가 각몸으로 제가 분리를 해버렸습니다. 저 분갈이 하다가 다 떨어져서 그렇게 되었어요. 그리고 야생 콜로라타 잘 못 크는 것 같더니 이렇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 보세요. 생장점 부근에 이렇게 어, 분이 뽀얗게 나오면서 크는 게 보여요. 이제 크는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제 다육이들이 뿌리 안 내린다고 엄청 고민을 하고 걱정을 했잖아요. 근데 뿌리가 내릴만 하니까 날씨가 춥습니다. 밤 기온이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뿌리 내리는 게 좀 덜 하거든요. 그런데 뿌리를 내려야 되는 다육이들이 뿌리를 못 내리고 그러고 있으면 제가 어, 마음이 좀 그래요. 겨울 내도록 고생을 했는데 뿌리 안 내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육이들이 뿌리는 내리고 있고, 이렇게 보면은요, 오늘은 키핑장에 와가지고 이거 했어요. 합식, 모듬 합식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케이문이고, 얘는 아보카도 크림, 얘는 루비 틴트, 요거는 취설송, 요건 핑크루비, 요 아이들은 적기성이고, 얘는 워터, 워터코인인가? 아니, 워터코인 아니고 뭐더라? 워터메리, 워터메리 같아요. 요 아이는 물방울인지 눈망울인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러블리 로즈, 요거는 어 요거 그거 이름 뭐였더라? 걔, 걔 할로윈, 할로윈이에요. 얘는 이름 모르는 창이고요. 이제 이거는 선물하려고 이렇게 제가 있는 다육이를 다 이렇게 합식을 해버렸습니다. 요거는 이 취설송은 계절금식으로 약품 처리해서 요렇게 이쁘지만 그래도 요 아이가 나중에 묵어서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분께 선물을 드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심어놨어요. 오늘 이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창들이 이제 뿌리 내리고, 아 진짜 한참 이렇게 좋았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어 뭐, 어, 예상외로 눈 예보도 있고 막 이래갖고 제가 마음이 조금 심란합니다. <laughs> 날씨가 좋아야 다육이들이 뿌리를 내릴 텐데 그러지를 못하고 있어서 조금 마음이 그래요. 그래서 아 좀 속상했다가 그 속상한 마음을 오늘은 분갈이로 달랬습니다. <laughs> 분갈이하고 하엽도 좀 떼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 화분 보여드릴게요. 이거요, 행복한 꽃그릇 화분인데 산지 한 이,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laughs> 여기다 콜리를 심었는데 얘 뿌리 없는 애거든요.
근데 이거 보세요. 펭귄이, 모양은 펭귄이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펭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무섭게 생겼어요. <laughs> 화분이. 그래도 다육이만 잘 키우면 생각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뿌리 안 나서 고생하는 아이들이 조금 있는데 뿌리 빨리 내리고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도 얼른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laughs> 지금 오늘은 더 늦어서 분갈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집에 가기 전에 영상을 찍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벌써 여섯 시가 넘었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빨리 집에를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그리고 제가 관엽식물 있죠, 여러분. <laughs> 집에 관엽식물을 두 개 갖다 놨는데요. 하나는 어제 그저께 빗물 준다고 밖에 내놨다가 냉해를 입은 것 같습니다. 관엽이는 다육이보다 약해요, 여러분. 최소 온도가 십오 도는 되어야 하거든요. 습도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근데 빗물은 영양이잖아요. <laughs> 영양제처럼 준다고 준 것이 도리어 냉해를 입은 것 같아요. 떡잎 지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밖에 내놓고 또 다육이들 괜찮은지 걱정들 하실 텐데 다 잘 지나갈 것 같습니다. 어, 봄이 되어서 저는 좋을 것 같았는데 봄 되면 힘들어요. 꽃가루 때문에 힘들죠. 저는 비염 때문에 힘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비염 때문에 조금 힘들긴 한데 뭐 의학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laughs> 지내니까 그렇게 크게 이상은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이상기온 때문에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실 텐데 그래도 예쁜 다육이 보면서 힐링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또 찾아올게요. 호두엄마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